캐니언? 좆됐다. 파렵지 또 프로 만났어? 저그킹 캐니언이랑 버그킹 파렵지 드디어 만났습니다. 이 빌드가 지금 제일 좋아요. 예, 불한당 빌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구인수 메타잖아. 이번 시즌 게임 끝날 때까지 그냥 구인수 메타야. 그러니까 구인수를 찢어버리는 불한당이 좋다. 전 시즌에 이제 전 패치에 불한당이 안 났던 이유가 버그가 있어가지고, 뭔 말인지 아시죠? 암살자가 족밥이니까 그런 거 아니야. 불한당 이거 퍼뎀이 무슨 말이야. 근본 암살자로 만들었어야지. 암살자가 좆으로 보이니까 구인수 메타가 유지되는 거 아니야. 옛날에 뭐 녹턴에 뭐 그냥 제드 졸라 사기일 때는 뭐 이거 어이구 이거 뭐 구인수가 뭐야. 그냥 딜러한테 저기 밤끝 넣었어야 됐어. 근데 암살자나 불치같이 배치 신경 많이 써야 되는 게 들어버리면 유입이 들어오기 힘들다고. 들어오지 마 그냥. 아니 3이랑 6에 그것도 헛소리인 게 3이랑 6에 사람이 제일 많았는데 그것도 헛소리야. 그냥 네가 배치 보기 귀찮은 거잖아. 그냥 네가 딸깍딸깍 존나 그러고 그냥 구인수 받고 싶은 거잖아. 적당히 해야지 그냥. 씨. 저걸 알라. 그래, 유입 걱정은 어차피 의미가 없어. 게임 졸라 재밌게 잘 만들면 무조건 들어온 게 유입인데, 그죠? 빨리. 아이씨, 이거 쌍구라서. 패 죽여, 패 죽여. 겨우 이겼다, 와. 아닌가? 아니네요. 예. 50킵하고 저도 상관없습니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어미, 어미야. 앞만 봐도 모르겠단 말이지.
관중들이 환호합니다.
어? 승체가 파렵질 꼬드겨. 그 증강, 전쟁기계 증강 주세요.
움직이세요. 정통 팀 전투전.
이거 먹자. 회복박.
넉서스를 위해 피를.
승리가 눈앞에 있다.
내 고향은 데마시아지만 절대
거학이 한 팀 있어가지고 저게 어미로 사실 사란을 먹힐 수 있었어. 그죠? 거학이 한 팀밖에 없어가지고, 아니 두 팀 있긴 한데 괜찮을 것 같아.
이 유닛은 확실하게 싸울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집 나갔어 이 새끼야?
준비하시고 5, 4, 3, 2, 1.
쪼개는 해봤는데 그죠? 대검의 장갑 환장하겠네 슈발.
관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템
전장을 준비하세요. 더, 더 강해집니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지.
이 유닛은 확실하게 싸울 준비가 됐습니다. 준비하시고 5, 4, 3, 2, 1.
그게 없는데 일단 이거 먹죠. 필요 없으니까. 이따 보자.
거리 유지.
<laughs> 시계 붙었어야 되네.
금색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은색도
아으 그냥 씨. 이상한 게 붙어. 이상한 게. 어미가 붙어야지 할만한데. 가렌한테 니코 쓰고 세나한테 템 넘기자고. 구인수 거결? 세나 버프 먹었으니까. 아 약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네 판단 맞아? 맞으면 그렇게 할게. 그리하도록 할게. 이 버러지한테 구인수 거결 넘기라고? 아니 씨발 우르고사!
비토버를 위해
난 자비로운 편이죠. 파괴? 글쎄.
승리가 눈앞에 있다. 준비하시고.
아, 이거 가렌이었으면 할만했잖아. 하지만 짜르바니 CC기 300번 넣으면은 이겼다. 나이스. 깔끔했네요. 어미야!
관중들이 환호합니다.
뭐 주는데? 아! 이건 써야 될 것 같은데. 세계 종결자. 그죠?
승리가 눈앞에 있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이거 대신에 세트가 맞았겠다. 공속싸게. 9레벨에 이거 넣읍시다. 소나 다시. 아, 버프 먹은 딜세나 나쁘지 않은데요? 네. 갑자기 잠깐만, 소나가 본인 지분 있다는데? 클러치백? 버러지 소나라고? 대황 소나라는데? 파렵지 이걸 순방하네! <laughs> 아, 잠깐만. 갑시다. 아, 버프 먹은 세나 괜찮네. 그죠? 아, 자르반이 버러지련을 빼는 게 낫지 않나? 그죠? 생각해봐, 이 새끼가 버러지태? 아, 근데 자르반 오코다. 대황 자르반. 자르반 4세한테 니가 감히, 그죠? 버러지라고, 그죠? 왕자잖아, 자르반 4세는. 아니, 이것도 이기는데? 육전쟁 어미대? <laughs> 잠깐만. 에바야, 이거. 아, 술탄 투척에 100%인데, 그죠? 이거지! 100% 속았지. 이건 속았지. 이건 속았지. 다리 편히 띄우고. 어미는 3열도 좋아요. 아, 자르반 궁 좀 아쉽고요. 어미가 킬 주워 먹고 세나가 힐 해주면서 어미는 텔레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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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텔레포트 킬 주워 먹고 잉. 와, 덱 졸라 맛있구만. 깔끔하네요. 예. 압도적 무력 위에 파렵지가 있어.
깔끔하죠.
다음 기회를 노리시죠.
이걸 또 1등 하는구만. 이건 레전드였네. 세나한테 템 주라고 한 사람 때문에 1등 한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히. 근데 이거는 그거 있어. 원래 내가 전쟁기계 벨베스 할 줄 알긴 해. 이거 가렌 개 핫할 때 가렌으로 구렉 가가지고 어미로 바꾸는 그게 있더라고. 괜찮네.
협지야 욕처먹을 각오하고 훈수했는데 어땠어 히읗.
좋았다, 좋았다, 영민아. 너였어? 아이고.
준비하시고 5, 4, 3, 2, 1. 배치 실력을 보여주세요.
칼춤 말이 없네. 칼칼. 아, 거학 빼야지.
깔끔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장을 준비하세요.
다 빼자. 이거 법사를 주세요. 코스벨 한 판 합시다. 이거는 씨, 맛있는 게 없네. 오그는 지금은 이제 1코다리가 뜨면은 시너지가 빡친단 말이지. 연세 쪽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진짜 너무 아쉽네. 3승, 4승, 5승, 6승, 7승, 8승. 아, 쉽게 먹는 판이 없다. 그죠? 얘 끊어줘야 돼. 진짜 날먹으로 연승하네. 그죠? 어씨, 좀 세네. 맞아보니 세더라. 드롯은 진짜 만들만해. 그 가고일의 드롯은 최고 효율이죠. 까츠, 그죠? 맞네. 1등 하겠다 이 사람. 아지르도 말도.
자, 갑시다.
이거 넣었다고 난도꾼이 나와? 법사 4개 넣었는데.
캡세 갑시다. 멧돼지 뭐야.
승리가 눈앞에 있다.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복원 먹으려면 지팡이 먹으면 한 장도 못 뽑은 건 좀 아쉽긴 하네. 코스페. 복원 먼저 합시다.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어서 준비하세요. 타곤을 위해 승부의 열쇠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이 유닛은 확실하게 싸울 준비가 됐습니다. 준비하시고 5, 4, 3, 2, 1.
아, 근데 조금 그렇긴 하네. 3대 마시아 쓰긴 해야 되는데 그쵸? 하, 아쉽네.
그럼요. 데마시아가 모범을 보여야죠.
아니 이것도 안 찍혀. 서브가 너무 안 찍혔어요.
데마시아여 더 강해집니다. 이 유닛은 확실하게 싸울 준비가 됐습니다.
아, 소나리아. 아우, 너무 안 나는데 또 아쉽겠는데요 이거. 다 찾고 가야 돼서. 아이씨, 너무 아쉬운데. 외덴이 형 삼성 탱커하고.
이것이 녹서스의 힘이다. 자, 갑시다. 가자고요. 관중들이 기다립니다. 그렇죠. 바로 이게 우리 시청자들이 원하는 겁니다. 삼성이라니 믿어주시나요, 여러분?
아우, 졸라 센 스쿼드네 그냥.
아, 이거 파워가 괜찮아서 럭스 찬템만 들어갔으면 이겼는데, 그죠? 그래도 이겼죠. 나이스. 이 새끼는 무슨 그림자 군도인데 칼리한테 템을 안 주냐. 칼리가 이걸 잘 잡거든요. 그 법사를, 그죠? 나이스. 순방은 하겠는데? 이 사람 도전자라 약하잖아. 그지? 아니네? 오, 나이스. 비밀까지.
관중들이 기다립니다.
너무 좋은데 이거? 아, 팔레 와가지고 다 복구했거든요. 그리고 사업세가 굉장히 좋은 전투 증강이야, 그죠? 벨코즈 정손 없어가지고 피흡 안 좋은데 거학이 지금 엄청 좋잖아 후반에. 거학 플러스 이제 피흡까지 있어가지고 더 좋아. 제발 안 지키게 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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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졸라 찍어 이 새끼. 나이스. 역시 86 핑 살인마. 뭐야. 그냥 팔고. 죽지 않아. 많이 잡을 거야. 찍고 나이스. 심장이라 빨피가 공 늦게 쓰는 거 크다. 빨피 터트렸죠. 아, 미친놈인가. 소드는 왜 이렇게 잘해 딩고. 아니 진짜로. 아, 궁 들어올 때마다 이길 거 질 뻔해 계속, 그죠? 뭐야. 짜르반 이성의 서풍까지 깔끔하네요. 에.
자, 금색만큼 화려하진 않지만 은색도 충분히 멋지죠.
이거는 그냥 오법사여도 이거 넣자. 마나번 한 번만 해주면 되지 않나? 해위. 와, 학살자다. 이거 안 진다. 이 슈리마는 슈리마 때문이라도 학살자 거학이 있어야 돼. 이거는 복꽃 안 떠서 이겼다, 그죠? 약간 거학 박아가지고 초반에 템 꼬인 것 때문에 1등 하네요, 그죠?
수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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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공.
준비하시고 5, 4, 3, 2, 1. 쇼 시작합니다.
오, 배짱 뭐야 이 새끼. 아, 근데 이번에 크산테가 이성이 시켰습니다. 하하하하. <laughs> 왜 찍어? 그 시간에 아자르 삼성이나 보지. 크산테 그냥 무슨 살살 치킨이요. 아니, 너무 쉽게 녹는데? 그죠? 잠깐만. 잉잉잉 잉잉 깔끔하게 딱딜까지. 진짜 깔끔했다. 그죠? 파르시 또 1등이잖아. 빡셌다, 그죠? 어우, 너무 안 떴어. 이걸 빠르게 보려고 징병 먹었는데 빡셌어.